김풍님 우유면 드신대. 우리 우유만 먹을 거죠?
가서 보고요 일단.
우리 같이 먹을 수 있겠다 그러면. 우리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색해.
팔려.
편집하면 된다고.
어색해.
생각보다 비주얼 괜찮은데?
사진보다 더 이쁘다.
이 토마토 우유면이 유명하다고 하니까 토마토랑 같이 먹어볼게. 토마토 맛이 안 나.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면 이거 이상할 거야. 이거 먹어봐. 이거 시래기맛 많이 나. 너무.
괜찮은데?
난 이상해.
그런 거 같아.
짜장면?
내 냄새를 맡아볼게.
야, 누가 시켰어?
일단 앞접시 달라고 해.
너 우리 같이.
같이 시켰잖아. 네가 맛있다며.
이거 백색 짜장. 내가 비볐어.
잘했어.
저 평양냉면 처음 먹었을 때 그런
어때? 냄새는 식었는데 맛은 진하네. 신기하다.
나 이거 망고 먹어볼게. 망고 맛집이니까.
이런 거 한번 던져줘야 재밌지 않냐?
그러니까 하고 싶은데 아, 뭐 맞을까봐 못하겠어. 친구 갔으면 벌써 이미 그냥.
맛있지?
그때 지식도 같이 멈췄나 봐.
맛있지?
아, 싫어.
아이, 몇 살인 시대 이가 시리세요.
아!
이가.
우유 푸딩 아니야?
짱구 궁뎅이? 짱구 궁뎅이 만들어줄게.
전혀 안 그런 것 같던데?
짱구 궁뎅이! 어, 짱구 궁뎅이 같지?
똥꼬야 이거?
먹어볼게, 이거.
<laughs>
먹어볼게.
주제가 없구나?
궁뎅이 빠는 거야 지금?
궁뎅이 빠는 거야. 주의해야 돼. 아메리카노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그치.
아메리카노.
잘했어.
아메리카노. 나는 좀 달달한 거 있으면 달달한 거 먹어야지.
계속 찍을 거야.
냄새 좋다.
설탕 냄새 확 나.
냄새 좋다.
섞어야 돼.
어? 역시 사람 배워야 돼. 내가 이번 여행에서 지금 자주 쓰는 말이야. 오!
맛있어?
아까는 진짜 흑설탕 물이었거든?
나도 마셔볼래. 그냥 카페라떼 설탕 느낌이.
아, 그 흑설탕일 때를 드셔보시라고 해야 되는데.
약하다.
이런 게 있어요? 브라운 슈가 카푸치노라는 게 있어요, 원래?
아니, 원래 흑설탕을 많이 자주 쓰니까 여기도 사탕수수가 많아가지고.
흑설탕이 좀 덜 달죠?
아니, 더 달고 덜 달고는 없는데 흑설탕이 더 풍미가 더 훨씬 강해. 끓여가지고서는 만든 거라 끓여서 이제.
아니 사람 더 나오면 돼.
아, 너무 셔.
이 정도 거의 막걸리 먹는 손자세 아니야?
특이하다.
그쵸, 특이하죠?
약간 좀 보약인데.
맛없어.
보약이네.
보약이야? 아니 사람 더 나오면 돼.
아,
거의 막걸리 먹는 손자세 아니야?
맛없어.
보약이네.
보약이야?
보약인데?
어? 근데 차 같아, 차. 커피가 아니라 차 같아.
커피가 아닌데?
맞아.
줄 실화야? 예약한 건데 말이야.
콩나물 무침이 나왔다.
때문에 이게 조금 애매하지. 콩나물 요리는 진짜.
가지가 왜 보라색이야?
이거 가지야? 오이가 아니라?
식감이 진짜 부드럽다. 두부 먹는 것도 부드러워. 짠!
무서운 녀석이구만.
그냥 먹으면 되어서 이렇게 찢어서 먹어야 된대. 깨도 있네, 속에.
고소해.
뜨거울까봐 무섭다.
이거는 원위치라는데?
지만 어쨌든 이것도 터지나? 어, 터져. 살짝 안에 좀 있어. 이거. 아, 뜨거! 아, 뜨거! 진짜 맛있다.
되게 생각만큼 적당하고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서 좋다.
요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오, 여긴 바삭바삭해.
와, 오, 비주얼은 짱이다.
오, 정확히 하나. 오, 새우가 느껴지는 어떤 붉은 빛깔이 있는데 지금.
우와. 우와. 한 입에 도전해볼게.
왜?
냄새는 밀가루 향이 많이 나. 먹어볼게.
초콜릿을 밀가루에 감쌌으니까 밀가루 향이 많이 나지. <laughs> 뜨거워?
뜨거워. 뜨거운 초콜릿이 나. 되게 깔끔하게 만들어. 그리고 이렇게 오픈형 이런 게 진짜 깔끔하다는 증거야.
응.
저희 팀 이름은요, 미친언니들이에요.
<laughs>
유튜브 채널이요? 미친언니.
작가님, 저희 구독자 수 100명 하면 파티하기로 했으니까 어디 파티할까요? 놀러 가세요.
아, 100명이요?
네.
네.
<laughs>
아, 왜.